우리가 매우 애호하는 한자 중에 평평할 평이 있죠. 우선 참 쉽지 않습니까? 한자 모양이 뭐 멋들어진 면은 없고 좀 밋밋하다지만 그 쓰임새가 참 좋습니다. 이 평이라는 한자는 무슨 모양일까요? 저울의 모습입니다. 저울. 양쪽에 무게를 측정하는 추를 달고 그럼 어느 쪽이 무거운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저울 형자가 있어요. 그거랑 어울리면은 평형이라는 단어가 되죠. 양쪽 무게추의 무게가 비슷해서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는, 편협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어떨까요? 서로가 양쪽이 평안함에 이르게 됩니다. 저울이 요동치지 않는 상태가 평안이지요. 우리 마음속에서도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편벽되지 않은 상태가 평안이죠. 서로가 같이 일하고 곡식을 이제 받아요. 월급으로 또는 주급으로. 각자 일한 만큼 딱 맞게 나누면은 그것을 공평하다고 합니다. 공변될 공, 누가 보아도 적당하다고 보이는 것이 공변이죠. 또 공평하다고도 하죠. 그래서 그 자를 합치니 공평한 것이지요. 또 곡식이 그렇게 공평하게 나누어지면 사람 간에 평화롭지 않겠어요? 평화할 때 화, 이 화할 화자도 벼화자 옆에 입구죠. 벼는 즉 그런 분배된 곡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도 곡식이 잘 분배되어 입에 딱 맞는, 구미에 딱 맞는 미소 짓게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게 만나면 평화, 그렇게 화와 평이 만나면 화평 또는 평화. 어떤가요? 입으로 읊어만 봐도 평화롭지 않습니까? 화평의 기운이 세포마다 가득 차오르는 느낌입니다. 불안을 싫어하고 갈등과 전쟁을 두려워하는 인간 입장에서는 얼마나 위대한 단어인가요? 그리고 무조건 사람 간에 똑같이 나누는 게 아니죠. 일한 만큼 또 기여한 만큼 가져가는 것이 진정한 공평이며 그것이 평화를 가져옵니다. 그렇게 바르게 분배됨을 평정이라 하며, 그럴 때 마음도 고요해지니 평정, 이 고요할 정자 써서 평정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또 그 양쪽의 간격, 눈금이 같은 상태를 고를 균, 같을 균을 써서 평균이라 합니다. 익숙한 단어죠. 뭔가 불공평하고 한쪽으로 치우칠 때 뭐라고 합니까? 형평이 어긋났다고 하죠. 저울이 한쪽으로 기울어진다는 뜻입니다.
우리네 마음도 일상 속에서 종종 평형을 잃곤 합니다. 상대편이 더 떠오르고 올라가고 그러면 상대적으로 나는 내려갔다고 보일 적에 마음의 평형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마음의 저울, 평형이 깨진 그 자리에 유리 파편처럼 아픈 상처가 생기죠. 그게 질투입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면 일방적인 손해란 존재하지 않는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게 다 과거의 빚을 탕감하는 과정인지도 모르고요. 또 내가 내려간 것이 상대방 탓이 아니라 내 구하는 마음이 덕지덕지 붙어서 욕심이 되어 무거워진 탓은 아닐까요? 그거 좀 내려놓으면 언제 그랬냐 싶게 스르르 자신도 떠오르게 되죠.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올라가 보이는 상대를 향해 나의 위치를 좀 옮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면 저울이 그렇듯이 또 시소가 그렇듯이 무게 균형이 잡히게 되죠. 억울해하기보다 마음을 비워보세요. 그리고 오히려 그에게 조금 더 다가가 보시겠어요? 그런 당신의 마음 저울을 감히 흔들 그런 마구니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